성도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십니까? 자, 오늘 아침에 우리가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2장 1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가버나움에서 네 사람이 들것에 들고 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는데 그 중풍병자를 고쳐주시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거하시는 집에 엄청나게 많이 모였습니다. 거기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또 거기서 사역을 하시는 중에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의 치유를 받기 위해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주변에 모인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예수님께 데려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자기의 친구 중풍병자를 만나게 해주려고 예수님이 계신 그 집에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어내고 중풍병자의 누운 상을 예수님 앞에 달아내려서 이 중풍병자를 예수님이 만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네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 친구, 중풍병을 고쳐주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여 봐야 될 것은 예수님께서 이 중풍병자를 고치실 때 5절에 보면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죄사함을 선언하는 이 말 때문에 거기에 있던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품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유대 지도자들도 예수님의 말씀에 특별한 권위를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병자를 낫게 하는 치유의 능력도 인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도 예수의 말씀을 듣기 원하여 말씀 듣는 곳에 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죄사함을 선언할 때 이 죄사함 선언 여기에 마음이 딱 걸렸습니다. 이것을 두고 거기에 있던 서기관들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7절에 보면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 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서기관의 이 말에 따르면 이 땅에서 죄를 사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뿐이시라는 겁니다. 맞는 말입니다. 성경 전체를 볼 때 죄를 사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의술은 우리의 몸을 치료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는 세상의 의술이 치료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육신을 치료하는 것은 하나님 외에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아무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이유도 바로 이 때문입니다. 우리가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통해 기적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병이 나을 수도 있습니다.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낙심한 마음이 용기를 가질 수도 있습니다. 목적 있는 삶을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우리의 죄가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용서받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믿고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가르쳐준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오늘 중풍병자를 고치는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어떻게 보여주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 중풍병자를 통하여서 자신에게 죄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중풍병자의 병을 말씀으로 고치십니다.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자기 상을 들고 집으로 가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들것에 들려왔던 그 사람이 예수님의 말씀대로 일어나 모든 사람 앞에서 자기 상을 들고 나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죄사함을 받았다 라고 하는 그것이 병 나았다는 그런 의미와 연결되는데, 사람들이 죄사함 받는 그 내용에 대해서 의심을 하니까, 예수님이 그런 능력이 있으면 의심하니까, 그러니까 그냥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 하면서 이렇게 걸어가는 그 모습을 통해서 앞에서 말씀하신 죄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확인시켜 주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죄를 사하는 능력이 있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예수님에게 우리의 죄 문제를 사하시는 권세가 있기 때문입니다. 죄 사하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오늘 이 하루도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면서 주님으로 인해서 우리의 심령이 회복되고 거룩함을 덧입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주기도문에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처럼 우리는 주님께, 우리는 날마다 우리 죄를 사함받기 위해서 날마다 주님께 용서를 구하고 또한 주님께 가까이 나아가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이 주시는 위로와 주님 주시는 마음의 평안을 우리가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시는 주님을 만날 때 우리는 다른 부차적인 모든 문제들도 다 해결함을 잊게 됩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면서 오늘 우리에게 구원자로 오시고 죄 사는 권세가 있는 하나님으로 우리 가운데 오신 예수님을 의지함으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죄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삶을 오늘도 담대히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